안녕하세요. 송광현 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교회에서 많이 쓰고 있는 그 용어 중에 성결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결하다라는 것은 깨끗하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교회 안에서 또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성결, 우리는 어떻게 깨끗해질 것인가, 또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떻게 성결에 가야 될 것인가 라는 이런 부분들을 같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의 이 원문을 가지고 생각해 보면 조금 더 성결이라고 하는 의미가 와 닿을 수가 있습니다. 자, 시편 12편 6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흙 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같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 순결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 순결하다라고 하는 이런 의미가 어떤 의미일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순결하다라는 단어가 타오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타오르는 아주 순수하고 깨끗한 상태, 어떤 점도 없는 그런 것들을 의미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흠도 점도 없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아무런 죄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도 이와 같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도 영적으로 순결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자, 우리의 영혼이 완전히 죄도 없이 깨끗해질 수 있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복음을 들을 때입니다. 진리의 복음을 들어야만이 우리의 영혼이 깨끗해지고 성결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죄를 씻김받을 수 없기 때문에 부정해지고 더러워지겠죠. 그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도 구원은 받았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왕으로 권세를 받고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을 믿고 나갔지만 또 죄를 지었잖아요. 어떤 죄를 지었습니까? 밧세바와의 간음죄를 지었고 밧세바 때문에 우리아를 죽일 수밖에 없는 살인죄까지 짓게 되는 것이죠. 그 상태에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겁니다. 시편 51편 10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그랬습니다. 자, 시편 51편은 밧세바와 간음하고 난 다음에 회개하는 내용으로 시를 지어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정한이라고 했어요. 정한 마음을 창조해달라고 했는데 이 정한이라고 하는 단어를 보겠습니다. 그 단어가 타오릅니다. 순수하고 깨끗하게 해달라는 거예요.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해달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요? 다윗이 하나님을 믿었지만 마음이 깨끗하지 못하니까, 순수하지 못하니까 밧세바와의 간음죄를 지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자, 우리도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이 마음을 정결하게 정화시켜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항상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원죄는 해결됐다 하지만 자범죄는 계속 짓잖아요. 다윗도 자범죄 지었죠. 간음죄를 살인죄 지었죠. 이런 죄 때문에 승승장구 올라가다가 바닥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가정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 징계가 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도 구원받았다고요? 내 마음대로 살아가서는 안 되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마음을 정하게 해주셔서 자범죄를 짓지 않도록 해주셔야만이 우리가 죄를 짓지 않고 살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다윗이 이야기하죠. 나의 이 정한 마음을 새롭게 창조시켜 주십시오 라고 할 때 이 창조라고 하는 단어를 한번 보겠습니다. 바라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만들다, 창조하다 그랬잖아요. 바라라고 하는 단어는 그런 개념이죠. 무에서 유로 창조해달라고 하는 의미잖아요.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완전히 아무 죄도 없는 상태로 깨끗하게 씻겨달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완전히 그 옛날 죄가 없는 상태로 해주시지 않는다면 나는 계속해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인생입니다 라는 것을 여기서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다윗의 고백은요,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정말 완전히 나를 깨끗하게 거듭나게 해주셨으니까 이제는 자범죄도 짓지 않도록 항상 나를 붙들어 주시고 어디를 가든지 동행하여 주셔야만이 내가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라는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다윗과 같은 고백이 있어야 될 겁니다. 그러면 이 구약에서 성결, 완전히 깨끗하다, 정말 거룩하다라고 하나님 정해준 사람이 바로 제사장이라는 거죠. 대제사장입니다. 출애굽기 28장 36절에 말씀하세요. 너는 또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그 위에 새기되 여호와께 성결이라 하라. 자, 대제사장은 터번을 썼죠. 그 터번 앞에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는 단어를 새겨 넣으라는 얘기죠. 그럼 너는 거룩하게 구별되었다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코데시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분리되었고 거룩하고 신성하다.
대제사장은 하나님께서 정하셔서 너는 이제는 거룩한 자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구원받은 백성들이 이와 같다라는 것이죠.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이마에는 뭐가 있어야 됩니까? 너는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한 백성이다 라고 하는 이런 사상이 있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죠. 이게 성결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성결하게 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된 거잖아요. 대제사장들도 자기 스스로 거룩하게 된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니까 거룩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거룩한 옷을 입혀놓았죠. 그러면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가 성결하고 흠도 없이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 예수님의 공로를 의지하여 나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우리 머릿속에는요, 나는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성결하게 되었다라는 것은 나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인정해 주신 거구나. 그래서 내가 원죄가 깨끗하게 소멸이 되었고 이제는 자범죄를 날마다 회개하면서 거룩하게 되는 것이구나라는 것을 생각을 가지라는 얘기죠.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피로 용서함 받고 깨끗하게 된 겁니다. 우리는 항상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그것이 말씀 가운데 나오고 있죠. 출애굽기 19장 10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라 그랬어요. 자, 성결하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정한 자들을 성결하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부정하게 된 옷을 빨란 얘기입니다. 두루마기를 빤 사람들은 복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이 성결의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항상 저와 여러분들의 이 두루마기, 이 세마포 옷을 깨끗하게 빠는 거죠. 무엇으로 빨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빠는 거죠. 구원받은 백성은 하나님이 너는 성결하게 되었고 깨끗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자, 그럼 성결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흠도 없고 점도 없는 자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와 같이 성결하게 된 거예요. 우리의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으로 되었다라는 얘기죠. 그래 우리의 영혼을 깨끗하게 거룩하게 구별시켜 주시고 또 여호와께 성결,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아예 못 박아 주셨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것을 내 머릿속에 항상 생각하시고 믿음을 가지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이렇게 성결하게 영적으로 일어났다면 이제는 육적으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날마다 자범죄를 회개하여 옷을 빨아가는 것이죠. 주님께서도 세족식 할 때 말씀하셨잖아요. 이미 목욕한 사람은 발만 씻으면 된다. 손과 발을 씻는 거죠. 그러니까 목욕했다라는 것은 결국 무엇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거듭나서 원죄가 해결된 사람이고 구원받은 사람이고, 구원받았다 할지라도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자범죄를 짓는 거죠. 손과 발을 씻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결은 두 가지가 있는 거죠. 영적인 성결과 육적인 성결. 근데 저와 여러분들은 이 두 가지를 다 이뤄 나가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